안녕하세요, 앳홈건재 최과장입니다. 오늘은 ICOT RYOWA 외장 세라믹 타일 중 내부의 화장실이나 주방 쪽 혹은 아트 월에 많이 사용되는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내부에 많이 사용됐던 제품은 이쪽에 보이는 페일톤이라는 제품과 말렌이라는 제품이 아트 월이나 내부 쪽에 많이 사용이 됐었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애플턴 S라는 제품입니다. 애플턴 S의 한 장의 크기는요, 가로 이백구십오 밀리미터, 세로 이백구십오 밀리미터이고요. 보이는 면이 앞면입니다. 이 종이는 시공이 끝난 뒤 물을 묻혀주면 삼 분에서 오 분이 지난 다음에 쉽게 떼어낼 수 있습니다. 나달 하나의 크기는 가로 사십오 밀리미터, 세로 사십오 밀리미터이고요. 두께는 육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 앞면에 종이가 붙어져 있는 이유는요, 나달로 붙일 수 있는 타일을 한 시트로 만들어 줌으로써 시공성을 좀 더 빠르게 가져갈 수 있고요. 사이사이 보이시는 것처럼 매지의 간격을 맞춰주고 흐트러짐 없이 시공을 가능할 수 있게 앞면에 종이를 붙여주었습니다. 애플턴 S가 화장실이나 주방 쪽에 많이 사용되는 이유는요, 우선 ICOT RYOWA 외장 세라믹 타일은 천이백 도 이상에서 구워지는 자기질 타일로 내구성이 우수하고요. 물 흡수율이 거의 없기 때문에 화장실이나 주방 쪽에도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애플턴 S는 타일 표면에 유광 코팅이 되어져 있는데요. 이 유광 코팅으로 인해서 평상시 주방에서 생활하실 때 발생되는 기름때나 음식물들이 튄 부분들의 오염을 쉽게 제거해 줄 수 있는 게 애플턴 S의 장점입니다. 앞면에 종이가 붙어져 있어서 타일의 전체적인 느낌을 못 보실 것 같아 제가 한번 종이를 제거해 본 뒤에 타일 표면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종이면에 물을 뿌려 두었고요. 삼 분에서 오 분이 지난 뒤에 종이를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을 묻힌 뒤 한 삼 분 정도가 흘렀는데요. 종이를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는 물을 묻힌 뒤 떼어내주면 쉽게 떨어지고요. 지금 이 상태가 애플턴 S의 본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도 제 주방 쪽에 애플턴 S를 이용해서 타일을 마감을 하였는데요. 정말 보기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애플턴 S의 경우 저희가 한정적으로만 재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저희 앳홈건재로 문의를 주시거나 홈페이지 문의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최대한 빨리 답변을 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ICOT RYOWA 외장 세라믹 타일 중에서 내부의 아트 월이나 화장실, 주방 쪽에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애플턴 S를 소개해 드렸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앳홈건재의 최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